The differences
레지오스의 아침. 레지오스의 아침.
are the stocking have
영어 공부를 하는 아내와 함께 갑시다. 갑시다.
horse qualities. Window. These are people that we would have discovered in Europe.
레디고스에서 다음 마을로 가는 길입니다. 테라디오스, 데로스, 템플라리오스를 지나갑니다. 다음 마을 삼 킬로미터 갑시다. 함께 갑시다.
넌 그대로.
모라티노스 마을 왼쪽에 있지만 저희는 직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좀 한꺼번에 많이 걷는 기분인데요. 빨리 가서 쉬는 게 좋을 것 같은 하루입니다. 사하군으로 갑시다. 고!
네.
걷다 보면 화살표가 이렇게 표시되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이렇게라는 건 뭐냐면 약간 휘어있는, 오른쪽으로 휘어있는 화살표죠. 잘못해서 왼쪽으로 가지 말고 오른쪽으로 해서 가라는 뜻과 같습니다. 앞과 뒤 도로에는 현재 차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촬영을 하고 다시 안전하게 갑시다. 사하군으로 가는 길 육 킬로미터 남은 지점. 사하군이 저 멀리 보입니다. 사하군이 저 멀리 보입니다. 안전하게 걸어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삼백팔십삼 킬로미터가 남았다고 합니다. 절반은 왔습니다. 그만큼 걸어온 것 같습니다. 삼백오십여 킬로미터를 걸어온 것 같습니다. 다시 또 갑니다. 사하군으로 갑니다. 사하군 초입까지 오백 미터 남았습니다. 옆으로 돌아가야지. 돌아갑니다. 마을 초입에 해실가 있는 여기는 사하군입니다. 사하군 도착. 밥 먹으러 가자. 어휴.
대박이다.
사하군 도심으로 가기 전에 요런 표시가 있는데요. 갑시다.
순례자의 모습이 이런 동상으로 예쁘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아름다워요? 아니요. 힘들어 보여요. 모든 관절들이 지금 다 부러져 있는 느낌. 화이팅! 우리가 가야 할 곳은 짠! 알베르게 데라 산타크루즈입니다. 가시죠. 사하군은 가운데에 위치한 마을입니다. 작지 않은 마을이기 때문에 여기에는 이렇게 기찻길이 있죠. 여기서 한 번, 한 번만 걸어와줘. 사하군에서 오케이. 그럼 내가 스페인어 한번 쳐볼게. 오늘은 바 유로파에서 치킨버거와 스페셜 버거 바 유로파, 더블 비프, 콜라, 맥주입니다. 서비스 안주입니다. 시원하게 먹어볼까?
아, 콜라병 귀엽다, 그치?
음, 이백삼십칠. 좀 적긴 해. 짠. 아. 어, 이것도 뭘까요? 새우인가요?
튀김이야.
어?
튀김.
치즈?
튀김. 뭐지?
오징어 튀김 아니야?
맛있다. 맛있다.
음, 맛있다. 맛있는데? 하나 더 먹어야지. 내 조그만 거 먹게. 음, 너무 맛있네?
응. 너무 맛있네.
너무 맛있네? 진짜 맛있는데? 진짜 맛있네? 아야.
왜?
건조해가지고 엄지손가락이 이렇게 돼버렸어요. 아, 아파라. 바 유로파의 모습입니다. 바 유로파입니다. 아니, 저 펭귄 게임은 띠용. 오래된 에어컨 띠용. 예쁘게 위에 있는 잔들 뿅. 오늘의 점심밥 치킨버거입니다. 오늘의 점심밥 더블 비프입니다.
<laughs>
아, 아.
우, 맥주도 있습니다. 햄버거의 단면. 오늘의 숙소입니다. 수도원과 함께하는 알베르게 데라 산타 크루스. 칠 유로입니다. 칠 유로야.
네.
칠 유로입니다. 네슬레에서 만드는 초코 시리얼입니다. 조리퐁처럼 생겼네요. 오, 초코 크리스피, 코코팝스, 켈로그 초코 크리스피. 아, 정말 많은 종류가 있네요. 한 번도 안 먹었습니다, 스페인에서. 아마 산티아고 순례길도 끝나면 야금야금 조금씩 먹어보지 않을까요? 음, 궁금한 것들이 많습니다. 디아라는 마트에서 네, 빵도 사고 물도 샀어요. 저희는 사하군에 왔습니다. 천천히 갑니다. 짠, 절반 왔습니다. 짠, 순례자의 물통입니다. 저희는 걷고 있습니다. 사하군의 산타크루즈 수도에서 알베르게에서 머무는 중입니다. 여기서 머물러요. 좋아요? 좋아요? 뜨거워요?
응.
모두가 방명록을 쓰고 있죠. 날짜는 대부분 다 유럽식으로 작성하고 있지만 저는 그러고 싶지 않아요. 이것까지 유럽의 방식을 따라하고 싶지 않습니다. 안녕. 산타크루즈 고맙습니다. 알베르게에서 먹는 아침입니다. 맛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내가 남긴 방명록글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갑시다. 수도원 알베르게 Refugio de Peregrinos 산타크루즈 알베르게를 지나 다음 장소로 갑니다. 감사히 잘 묵었습니다. 안전하게 또 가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산티아고 순례길의 중반 지점을 지납니다.
레온으로 갑니다. 하지만 오늘은 레온에 도착하지 않습니다. 재훈아, 드디어 도마뱀을 찾았어. 매번 마을에 들릴 때마다 가장 먼저 찾는 곳은 성당입니다. 더 걸어와서 여기 렐리의 곳으로 도착하고 있습니다.